안녕하세요. 백운산 신전의 신녀 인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유튜브 동영상을 한 뭐 육십 개 정도 찍었어요. 총 합치면은 꽤 많이 찍었을 거예요. 아마 직구남서부터 시작하면은 어, 여지까지 찍은 것들을 요점만 뽑아서 총정리를 하는 돈복의 알고리즘을 제가 이렇게 오늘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 영상 하나만 보면 기본 포인트들만 짜봤으니까요. 마지막까지 쭉 봐주세요. 내가 돈의 복을 불러오게 하는 알고리즘은요, 굉장히 많은 알고리즘들이 있지만 아무리 내가 돈을 많이 모아도 있잖아요. 한 번만 실수를 해버리면 다 잃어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사주를 반드시 알아야 돼요. 어, 그래서 사주의 장점은 잘 살리고 단점은 보완해야 됩니다. 완벽하지, 완벽한 사주는 없습니다. 신께서는 장점과 단점을 꼭 가지고 태어나게 하셨습니다. 장점을 잘 살리면 좋겠지만은 단점을 잘 살리면은 폭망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주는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자기 사주를 알고 사는 거 굉장히 중요해요. 나이 먹어서 알면 뭐예요. 젊었을 때 자그마한 실수 하나로 인생을 힘들게 살 수 있으니까 사주를 꼭 알으셔야 됩니다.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매해마다 들어오는 운의 흐름을 알아야 돼요. 네, 한 해 운해를 토정비결이라고 하죠. 매해 해마다 운세가 있는데요. 일 세부터 육십 세까지, 육십 살까지 운이 이미 정해져 있고요. 육십일 세부터 백이십 세까지 운세가 이렇게 정해져 있습니다. 그리고 십이 년에 한 번씩 삼재가 들어오고요. 십이 년을 열두 개로 쪼개서 해마다 들어오는 살이 있어요. 요 세 가지를 합쳐서 그 해의 운세가 되는 거지요. 운이 좋은 때는 그냥 하고 싶은 거 열심히 해도 되지만 운이 나쁠 때 열심히 하면 힘만 들고요, 손해만 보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운의 흐름을 반드시 알아야 되겠죠. 운도 나쁜데 삼재도 나쁜 일을 하니까 엎친 데 겹친 격 살기 힘들겠죠. 그렇기 때문에 운의 흐름이 그런데다가 십이 년에 한 번씩 들어오는 살들이 있어요. 이 살이 사람들을 단명하게 하기도 하고 아프게도 하고 다치게도 합니다. 그래서 운의 흐름의 이 토정 비결을 잘 알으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사주는 다 말씀을 드리지 못해도 운의 흐름까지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세 번째는요, 성공하려면 습관을 바꿔라. 자기도 모르게 몸에 배어버린 습관이 있습니다. 웬만하면 복이 들어오는 습관을 가지는 게 좋겠죠. 그래서 매사에 이 습관들을 나도 한 번씩 뒤돌아서 챙겨보고, 그리고 항상 긍정적인 생각이 좋고요. 긍정적인 생각을 하려면 긍정적인 말을 해야 됩니다. 자꾸 말을 하면은 말이 씨가 되고요. 말은 신과 통신의 언어 수단이기 때문에 자꾸 신한테 부탁의 말을 많이 하는 습관을 가지시면은 복이 저절로 들어옵니다. 그리고 이것이 나의 열정을 끊임없이 높게 해주는 이유이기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좋은 습관을 가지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우리말에 머리는 북쪽으로 두지 마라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근데 머리를 북쪽으로 두거나 남쪽으로 두면요, 머리가 아프고 개운하지 않아요. 하는 일이 잘 되지 않고 기운을 막습니다. 머리를 북쪽이나 남쪽에 두지 말고 해가 잘 들어온 태양의 기운을 가득 받을 수 있는 서쪽의 기운이면 좋겠죠. 그런 머리 잠자는 방향이나 책상의 위치, 또 여러 가지 이렇게 위치 문제에 따라서 또 이렇게 복이 들어오고 안 들어오는 것도 달라지기 때문에요. 항상 이러한 잠자는 습관, 이런 위치나 이런 것도 조금씩 바꿔도 복이 들어옵니다. 여러분들의 항상 내 복을 들어오게 하는 주변을 살피는 상황들의 이런 습관들도 굉장히 좋은 습관입니다. 네, 네 번째는요. 복을 들어오게 하는 물건들, 복을 들어오게 하는 물건들이 있는데요. 절대로 집에서 있어서는 안 된, 버려야 될 물건들을 빨랑 버리는 게 첫 번째입니다. 예. 집에 복을 나가게 하는 물건들이 너무 많아서 복이 들어올 틈이 없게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사람들 복이 된다고 이 사람 저 사람 말 들어서 제삼의 눈들이 되게 많아요. 집안에 보면. 집의 주인은 누구여야 되죠? 집안의 주인은 나, 내 가족이 돼야 됩니다. 근데 나중에 보면은요, 복 들어온다고 사다 놓은 잔뜩 든 물건들이 집의 가장 중요한 위치에 차지하고 있어요. 이것들이 복을 불러 들어오는 걸 막습니다. 그러면은 있으면 될까요? 당장 버리세요, 오늘. 응? 당장 버리는데 그냥 버리면 거기에 나쁜 기운들이 숨어 살면서 잘 되는 걸 방해했기 때문에 그냥 버리면은 해를 끼칠 수도 있기 때문에 신문지에 싸서 버리세요. 네. 신문지에 싸서 버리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이렇게 버려야 할 물건들은 뾰족뾰족한 물건들. 우리가 살면서 그렇지 않아도 지금 예민한 시대에 뾰족한 물건을 보는 순간 나는 내 기운이 뾰족한 거에 자꾸 신경이 쓰이다 보면은 나도 모르게 무의식 속에 예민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텔레비전 앞에 예쁜 꽃 하나 놓는 게 항상 나를 기쁘게 하는데요. 내가 보고 맨날 보고 느끼는 것들이 안 좋은 기운들이면 안 좋은 기운들을 계속 불러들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웬만하면 어, 나 외에 제삼의 눈, 눈들이 있는 것들은 다 버리세요. 부엉이의 눈들을 너무나 많이 가지고 계시는데요. 근데 다들 복이 들어오셨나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한 번쯤은 나를 음, 째려보는 듯한 기분 나쁜 눈이 있다면 다 치워버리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서 복이 들어오게 하려면 복을 나가게 하는 건 제삼의 눈과 그 다음에 날카로운 물건들, 그리고 내가 싫은 거, 왠지 싫은 거, 또 누가 입다가, 누군가가 입다가 버린 물건인지도 모르는 물건들을 쓰는 거, 예. 쓰레기를 가져다 모으는 거, 이거 제일 안 좋은 겁니다. 버리세요. 그 다음에 복이 들어오려면 집안에 옛날에는 큰 목단꽃 그림을 많이 그렸어요. 큰 목단꽃 그림이나 큰 목단꽃을 놓으세요.
예, 들어오는 입구에 큰 목단꽃이나 금으로 또 아니면 금으로 반짝반짝거리는 게 많으면 들어오면서 기분이 좋잖아요. 봐서 이쁘고 좋은 건 남들도 이쁘고 좋은 거예요. 누구나 보고 좋은 거는 이게 복 들어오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금색이고 휘황찬란한 벽지 도배할 때도 포인트 벽지로 이렇게 금색으로 휘황찬란한 거 잠깐 넣어주는 것도 괜찮아요. 그래서 문 들어오는 집안의 입구에는 그래서 휘황찬란한 음, 그림이 들어와 있으면 좋겠죠. 어, 금색으로 된 걸로, 아니면 예쁜 큰 꽃 그림도 괜찮아요. 근데 거기 앞에 먹물로, 검은 먹물로 가슴을 탁 막히게 하는 글씨가 써 있다. 사실 이거는 들어오면서 가슴을 답답하게 하는 거예요. 들어온 입구에 어떻게 꾸며놓느냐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한번 바꿔보세요. 반드시 복이 들어올 겁니다. 또 하늘의 신이 복을 주시든 아니면 나의 가장 가까운 나의 조상님이 복을 주시면 훨씬 더 좋겠죠. 조상님께 복을 받기 위해서는 내 조상님들을 잘 대우해 드려야 되잖아요. 과거에 물건이, 음식이 많이 없을 때는 없는 대로 차렸어요. 예, 정성껏이라고 해서 신께서 보시는 건 첫 번째가 지극정성입니다. 내 마음을 다하라. 남한테 빌려서라도 뭐 달러빚을 빌어서 제사상이든 차례상을 크게 보라는 게 아니라, 어, 내가 내 여윳돈에서 아니면 내가 할 수 있는 한도 내에서 어, 사과든 하나든 배를 놓고 이렇게 제를 올리는 것이 좋다 이 얘기입니다. 그렇게 올려드리면 내가 사과 하나를 올린 게 삼천 배의 크기로 환전이 된다고 그래요. 그러면은 조상님들이 이 사과 하나를 가지고 삼천 개니까 굉장히 많은 분들이 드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분들이 가져가셔서 복을 드시고 삼십 퍼센트는 가져가시고 칠십 퍼센트는 우리 조선 자손들한테 환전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복을 많이 받을 수 있게 조상님을 잘하는 게 좋습니다. 아, 근데 기부를 많이 하는 경우도 있어요. 물론 힘든 사람들을 위해서 기부하는 것도 좋지만 그렇지 않은 그 맹신적인 의도에서 기도, 기부하는 거는 또 그것도 옳지 않아요. 제사 잘 지내드리고 차례 잘 지내드리세요. 그리고 그런 날 복을 못 받는다면 백중날 이런 날 신께 복 한 자리 올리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잘 알고 계시지만 집안의 터의 기운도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어떤 터에 자리를 잡느냐에 따라서 내가 돈을 버느냐 안 버느냐, 돈이 들어오느냐 안 들어오느냐 굉장히 중요해요. 앞이 꽉 막혀 있으면 답답해서 숨을 쉴 수가 없잖아요. 아니 집에 들어가서 답답해서 숨을 못 쉬는데 뭐가 잘 돌아가겠어요. 예. 그런 식으로 집터의 기운도 잘 보고 얻으셔야 돼. 또 그 집터의 기운에, 터의 기운에 따라서 집을 하면 잘 되는 터가 있다면 사무실 하면 좋은 터들도 있어요. 네, 이런 것들 알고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산소를 다뤄도 되는 날, 안 되는 날, 또 산소에 가면 되는 사람, 안 되는 사람 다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 무시하고 내 마음대로 하다가 탈을 입으면 나중에 지나고 나면은 못 바꿔요. 그러니까 미리미리 조금씩만 신경, 그런 거 조금 신경 하나 쓰는 것이 우리 가족이 편하고 내가 편하고 돈복이 많이 들어온다면 조금은 써볼 필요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시간을 조금만 내서 한 번쯤 보시는 것도 괜찮아요. 돈복을 불러드리는 알고리즘. 여러분들 돈복 많이 들어오게 긍정적인 생각으로 부자 되세요. 네. 어, 오늘 이 제 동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